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일입니다. 오늘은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아주 교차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좋은 소식은 바로 2025년 4월 4일 금요일 날 드디어 대통령 선고를 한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저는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4대4 기각이나 각하를 좀 생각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기각 쪽으로 기울지 않나, 기각 4대4 정도의 기각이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두릅이 지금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죠. 이제 다음 주 금요일쯤 되면 두릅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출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한번 12.3 계엄하고 바로 그때부터 저는 두릅이 나올 때 대통령 근자로 들어오신다고 늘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늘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요. 12.3 우리가 계엄이 있고 아주 대통령 지지율이 11% 떨어지고 대통령 뭡니까? 탄핵이 찬성이 80% 나올 때 제가 그때는 동지 때 지지율이 다시 30% 반등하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또 소환 때 40% 또 올라가고 대한 때 50% 올라가고 또 입춘 때는 동청 경제할 일이 생긴다 이러면서 전한길 쌤이 짠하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 이후로는 사실 60% 이상을 보고 있는데 지금 뭡니까? 거의 지지율 조사는 나오고 있지가 않습니다. 그것은 뭐 대부분 입에 재갈을 물려놔서 대부분 발표를 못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러면서 바로 뭡니까? 또 경칩 깨구리 나오실 때 대통령이 구치소에서 제가 석방이 된다고 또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마지막 말씀드린 것이 이제 제가 진달래 피고 두릅이 나오실 때 대통령 돌아오신다 했는데 진달래는 지난주부터 피고 있고요. 두릅은 이제 올 봄 금요일쯤이면은 본격적으로 출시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근자로 들어오시는데 100% 저는 믿고 있고요. 그렇게 또 예지를 하고 싶고 또 뭡니까? 또 이렇게 예고를 해드리고 또 뭡니까? 늘 말씀드려왔듯이 저는 뭡니까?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올립니다. 분명히 우리 대통령은 권자로 들어오시고요. 그래서 저자들이 갑자기 뭐 협박질을 해대서 또 뭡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또 이재명이가 이제 한두 총리 어제 전화도 뭐 두 번 하고 메시지도 보내고 지금 난리를 법석을 떨고 있다는 것은 저자들은 지금 뭔가 소식통에서 좀 초조하지가 않나 이렇게 또 생각이 됩니다. 그죠? 초조한 자가 뭡니까? 발등에 제발 제발 등을 찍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또 강아지처럼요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여러 가지 생쇼를 하고 있습니다. 뭐 떼거지로 또 탄핵을 한다 했다가 저 협박죄를 또 3월 30일 그랬다가 3월 또 뭐 4월 1일 했다가 지금 여러 가지 뭡니까 혼란을 하고 또 뭡니까 아예 내란을 부추기듯이 그렇지 않습니까? 또 이제 좌표를 찍고 있는 이재명이가 좌표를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폭동이라도 뭐 일으킬 그런 어떤 언어를 서슴없이 지금 쓰고 있다는 것은 아무래도 각하나 기각의 어떤 뭡니까 내용을 들었지 않겠나, 약간은 냄새를 좀 맡았지 않겠나, 이런 것이 합리적인 의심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분명히 기각 예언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4월 4일 날 금요일 날은 정말 불타는 금요일, 환희의 금요일 날, 그렇지 않습니까? 기쁜 금요일이 분명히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요. 역학적으로는 그날이 계묘일인데요. 계묘일은 바로 금생수라 그래서 대통령은 금성의 기운을 받았는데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여인의 또 품에 이렇게 뭔가 여인이 들어오는 그런 운세라서 김건희 여사님과 또 이렇게 편한 어떤 날을 보낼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고, 또 여성 팬들이 많아지는 그런 지지율이 많은데 많이 올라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골고루 지금 40대 50대까지 지지율이 그대로 반등을 치면서 제2기의 또 집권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는 좀 더 강한 대통령으로 돌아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물론 국회 숫자는 모자리지만 점점 그러니까 힘 있는 대통령, 이제 강력한 대통령, 그래서 1기 때 대통령하고는 좀 많이 차원이 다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슬픈 좀 얘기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만든 1등 공신이죠. 부산 사상의 장제원 의원이 오늘 숨진 채 발견이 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 번으로 저도 참 그 장제원 의원을 원래 좀 걱정을 좀 이런저런 이유로 좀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좀 안 된 일을 겪어서 심히 참 이렇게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러나 또 대통령이 또 돌아오시면 그렇지 않습니까? 장제원 의원은 또 후세에는 뭐 많이 우리나라를 반드시 반상에 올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 만든 1등 공신이라는 것은 언제까지나 뭐 이렇게 명성이 남으리라 봅니다. 그분 또한 1등 공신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두 참 부산 쪽에 계시거나 정치 쪽에 계시거나 또 내하고 당을 달리하는 사람들도 이미 저 세상으로 갖는 분에는 절대 나쁜 소리 같은 거 이런 거 하는 게 아니죠. 물론 싸울 때는 뭐 여당 야당이 있지만 그래도 어찌 않습니까? 사람은 인이 예지신이라 예의가 있어야 되고요. 또 그렇지 않습니까? 겸손과 사랑이 있어야 되고 용서도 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분이 뭐 어떤 죄를 지었는지 잘은 모르겠지만 정말 고인의 명복을 또 빕니다. 자, 그래서 일등 공신이 만들어도 우리 대통령님이 근자로 돌아오시면 경찰들도 지금 많이 손을 봐야 되겠죠. 군대도 손을 봐야 되고요. 또 검찰도 손을 봐야 되고 또 공수처도 손을 봐야 되고요. 할 일이 아마 태산같이 많을 겁니다. 또 해외적인 그죠, 국제적인 어떤 여러 가지 이런 어떤 뭐 일거리가 산적해 있다 봅니다. 또 서해 저 중국하고 어떤 대립, 그지 않습니까? 또 바다를 좌표를 찍어서 지금 바다를 가져가는 이런 꼴을 또 이렇게 우리가 또 그러니까 대통령만이 할 수 있는 파워가 우리 한두 총리가 안 계실 때와 총리만 들어오셔도 무게감이 완전히 나라의 무게감이 다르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들어오시면 무게감 완전히 그죠? 국가가 안정이 되고 또 우리 뭡니까? 또 사회적 질서가 또 이렇게 반듯하게 선다고 보죠. 그래서 있을 분이 그 자리에 있어야만이 모든 것은 순리대로 이루어진다. 그렇지 않습니까? 순리를 벗어나고 약탈을 하거나 뭡니까? 떼거지로 어떻게 해서 획책을 하거나 떼거지로 뭐 이렇게 강도짓을 해서 가져가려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뭡니까? 이 악은 정의를 이기지 못하고 죄는 진실을 이기지 못하는 거죠. 결국은 거짓과 악당들은 결국은 뭡니까? 힘이 없는 그런 우리 약한 자고 또 소수에 불과한 국회의원이지만 그래도 결국적으로 정의는 살아있고 하늘은 뭡니까? 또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형배 이미선이가 아마 4월 10일에 그지 않습니까? 어떤 파티 자리도 이미 예약이 되어 있답니다. 그럼 4월 18일 날 나가는데 이 토요일은 빼버리고요. 그러면은 뭡니까? 일주일 동안은 출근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4월 10일 날 어떤 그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그 파티를 마지막 송보레를 파티를 하겠죠. 그러기에는 바로 4월 4일 한 주 앞에 4월 4일 금요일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금요일 계묘일인데요. 계묘일의 일진은 대통령은 상당히 좋은 일진이 돼서 분명히 저는 기각, 예, 그죠. 각하가 되면 더 모르겠지만 어떤 또 헌법학자들은 오히려 기각이 더 유리하다고 합니다. 기각은 다시는 탄핵을 올릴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각하는 또 다시 올릴 수 있다고 얘기하네요. 그래서 오히려 기각을 받아내는 것이 이 건은 다시 똑같은 건으로서는 다시 못 올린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기각이 오히려 법적으로서는 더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쨌든 뭡니까, 국제정세도 지금 상당히 불안하고요. 지금 달러 값도 너무 올라가 있고요. 저런 다 좌우가 너무 또 대립되어 있죠. 어떤 좌우의 어떤 이런 어떤 대립을 또 이렇게 풀어서 모든 국민이 또 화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고, 또 전국의 산불로서 지금 후유증이 얼마, 이재민이 많고 후유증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 또한 바로 잡으셔야 되죠. 여러 가지 또 지금 갑자기 집을 잃고 일터를 잃고 그렇지 않습니까? 또 산천이 다 불타버리고 배도 불타고요. 우리가 배가 불탄다는 것은 정말 도예지에 점포 하나가 불타버리는 거죠. 이튿날 출근할 데가 없어지는 거지 않습니까? 뱃일 하시는 분들 그 뱃일 하나가 배 하나로 온 가족의 그렇지 않습니까? 생활이 다 달려 있는 거죠. 새벽에 가서 고기를 건져오고요. 또 뭡니까? 그물을 쳐놓고 그 다음날 또 새벽에 가서 그죠? 우리 농사 짓는 사람이 봄에 씨 뿌리고 가을에 추수하듯이 똑같은 그런 뭡니까? 어부들은 그런 일과를 살았는데 경북 지방에 지금 배가 불탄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정말 안타까움이, 그래서 우리가 전국적으로 십시일반 많이들 좀 도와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까? 국제적으로도 저기 지금 많이 도움의 손길이 들어오는가 봅니다.
이럴 때 우리나라 국민들은 또 애정도 많고 정도 많은 분들이지 않습니까? 우리 그 옛날에 IMF 때도 금모기를 해서 나라를 살려냈듯이 지금 이렇게 이재민 모든 산천이 불타서 일터도 없고 집도 없어진 이런 분들에게 조속히, 그렇지 않습니까? 집이라도 마련할 수 있도록 십시일반 이런 조립식이라도 지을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모든 유튜버들이 나서서 또 이렇게 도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정부는 너무 혼란스럽고요. 모든 한 100일 이상이죠. 이미 정치권에 딱 발목이 잡혀서 오도 가도 못하는 지금 대한민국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탄핵 정국이지 않습니까? 이 탄핵 정국에서는 서로 뭡니까? 갈등도 많고 번뇌도 많죠. 이간질도 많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뭡니까? 지금은 좌우가 너무 대립돼 있죠. 그러나 그 대통령 입장에서 다 똑같은 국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남동 관저에서 나오실 때도 그 오동훈이가 쳐들어오실 때도 순순히 나가셨죠. 뭡니까? 경찰도 대한민국 국민, 오동훈의 그죠? 그 오동훈이도 대한민국 국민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또 있는 공수처에 있는 직원들도 대한민국 국민, 경찰도 또 대한민국 국민. 그래서 모든 우리 국민을 다치게 하지 말라고 결국적으로 뭡니까? 스스로 그죠? 오동훈인데 공수처에 잡혀 들어가셨는 거죠. 그로 인해서 50일을 구치소에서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 그 기나긴 어떤 어려움이 이제 곧 끝나는 시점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계절은 너무 따뜻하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는 하루하루가 다르게 두릅이 많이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래전에 100일 전에 예언했던 두릅과 함께 대통령님은 분명히 권좌로 돌아오신다는 것을 확신을 또 다 한번 드리면서 또 예언을 해드립니다. 이번에 금토 이렇게 따뜻해질 때 시장에 나가보시죠. 시장에 두릅이 많이 보이면은 팔봉쌤 얘기가 생각이 날 겁니다. 팔봉쌤이 그죠? 진달래 피고 두릅이 나오면 대통령 돌아오신다, 이런 말씀이 아마 생각이 많이 날 겁니다. 그렇습니까? 그래서 경칩 때 깨구리 나오실 때 그렇지 않습니까? 공석 구속 취소가 받아냈고요. 그래서 지금 두릅이 나오는 계절에 대통령님도 권좌로 들어오시는 아름다운 모습, 그죠? 멋진 우리 주말 멋있는 금요일을 기대해 봅니다. 그날은 정말 마음 편한 그런 날이 되지 않겠습니까? 기나긴 100일 정도에 달려온대요. 분명히 그날을 또 이렇게 대통령 권좌 들어가는 모습을 하면 정말 눈물이 아마 날 것 같습니다. 우리 구속 취소되는 날도 얼마나 마음이 짠하고 눈물이 났습니까? 그죠? 기각이나 각하든 뭐, 저는 100% 기각이라 보는데요. 기각이 될 때도 아마 눈물이 앞을 가릴 것 같습니다. 예, 또 이렇게 그 이재민들의 화재로 인해서 온 산천이 다 불타고, 네, 우리 초가상갈 다 불탄, 그죠? 특히 시골에는 뭡니까? 정말 남은 게 하나도 없죠. 그런 분들이 정말 조금이라도 집을 지을 수 있도록 모든 국민이 십시일반 조금씩 도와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팔봉쌤입니다.